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끼아깄입니다. 다들 썸네일 보고 왔잖아요. 뭐 할지 그냥 바로 봅시다. 자, 로지텍에서 캠을 하나 샀습니다. 로지텍 스트림캠, 스트림캠이었나? 이제 메인 캠 여기 있는, 제가 지금 이렇게 똑바로 쳐다보고 있는 이 메인 캠이 이걸로 바뀌는 거니까 앞으로 제가 찍을 영상들은 좀 더 나은 퀄리티를 보여주겠죠. 쭈루루루루루. 보시면은 캠 주제에 상당히 큰 박스로 배달이 오더라고요. 왠지 모르는데. 짜라잔. 이렇게 째면은 로지텍 스트림캠이 짜잔 하고 등장을 합니다. 짜잔. 그러면 너는 저기로 가. 1080 60프레임. 그래, 이 60프레임이 필요했어. 뭐야, Type-C네? 오. 아무래도 이 60프레임을 안정적으로 뽑아주려면은 그 전송 속도가 제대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C타입으로 한 건가? 모르겠네요. 근데 USB 2.0으로도 충분할 텐데. 그냥 맥이랑 맥북이랑 그런 거에도 써야 되니까 그 C타입으로 했나 보다. 캠이 이렇게 덩그러니 있네요. 오, 이게 왜 이렇게 뭉텅이로 나오냐? 보시면은 사용설명서 뭐 이런 거 뭐 안 봐도 돼요. 뭐 꽂으면 나오는데 뭐가 필요해. 뭔 얘기야 이거. 이거를 빼면은 삼각대에다 꽂아서 쓸 수 있나봐요. 너도 뭐 별거 없구나. 너도 이제 가. 선이 상당히 길다? 넌 뭐니? 아, 너 꼽는 거구나. 그냥 양각대 꽂아주는 그 산발이 비슷한 게 있고요. 너 여기 더 뭐 있니? 없어요. 가. 스티커 떼고. 자, 기존에 요 C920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근데 이 스트림캠은 뭐라 해야 되지 이걸? 그 픽사 전등같이 생겼어요. 이렇게 벗기고 얘를 이제 아무래도 쟤랑 똑같이 이렇게 해서 모니터에 걸쳐서 쓰는 거겠죠? 그리고 얘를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꽂으면은 가로 세로로 바로바로 전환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, 일단은 저는 가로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꽂고, C타입의 이 케이블 길이는 그렇게 길진 않은데? 1m, 한 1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뒤에 케이블은 상당히 단단하게 꽂혀 있네요. 괜찮아. 아, 카메라 꼽는 산발이를 안 보여드렸네? 얘 이렇게 생겼어요. 일단은 이 캠을 끄고 새로운 캠으로 연결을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스트림캠으로 돌아왔는데 스트림캠이 켜지면은 이 C920은 파란색으로 테두리가 쳐지고 이 스트림캠은 흰색 점이 하나 박혀서 카메라가 켜졌다 라고 이제 피드백을 줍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거를 설치를 하면서 한 건데 목이 더 자연스럽게 잘 돌아가요. 그 C920은 목이 이렇게 앞뒤로밖에 안 움직였거든요. 근데 이 스트림캠은 이렇게 약간 옆으로도 이렇게 돌아갈 수 있고, 아무튼 좀 더 자유롭게 이렇게 꺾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캠이 각도 조절을 하는 게 좀 더 이제 수월하게 조절을 할 수 있다. 그거 알아두시고, 지금 60프레임으로 아주 부드럽게 녹화가 되고 있을 건데, 뭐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. 뭐 별거 없어요. 그냥 뭐 캠이 캠이지 뭐 상세 설정 뭐 그런 거 가도. 아, 맞다. Auto framing. 이거 auto framing. 이걸 이렇게 하면은 제 얼굴 위치에 따라서 이게 조정이 돼요. 오, 멀면 이렇게 되게, 오! <laughs> 오! 멀면 이렇게 당겨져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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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1세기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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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해. 아니 뭐 여러분들은 갤럭시 애플워치 쓰는 게 더 신기하겠지만 저는 이게 더 신기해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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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샀다. 야, 여러분들 이거 19만원 주고 샀거든요? 이거 돈값해요. 여러분들 굉장히 좋습니다. 뭐 더 보여드릴 건 없고요. 제일로 신기한 거 이거 보여드렸으니까 뭐 됐죠? 꺼. 오, 끄니까 이게 돌아가네. 뭐 더 보여드릴 건 없고요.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빠이빠이.